안녕하세요. 오늘은 봄 삼월, 사월 달에 근상봉투를 해체하고 뿌리를 노출시키고 봄, 여름, 가을 동안 도장지를 그대로 두고 비배관리 목적을 위해서 뿌리의 굵기를 위해서 가지를 하나도 안 자르고 이 힘으로 인해 가지고 뿌리가 많이 굵어지죠. 그런데 이제는 이 도장지가 이제 올해는 이제 사용 시기가 끝났어요. 그래서 이 도장지 다 잘라내고 수형을 만들 거예요. 뿌리도 어느 정도 알맞게 굵어졌고, 그렇기 때문에 십일월 말 들었으면 이제 도장지, 속가지 이런 것들 부분적으로 예, 끊어내고 모양을 만들기도 하고 그러죠. 겨울 내내. 오늘은 그 작업을 좀 하려고 합니다. 예, 봉투에서 봄에 흙을 털고 뿌리를 노출시켜서 모양을 만들어 놓으셨다면 이제는 그 위에 상부에 필요 없는 순을 버리고 희생지를 버리고 철사를 걸어서 모양을 한번 만들죠. 자, 이 나무를 천천히 살펴보니까 예, 이것을 정면으로 하면 될 것 같아서 정면으로 봤고요. 이 정면을 보고 저런 모양으로 한번 구상을 해봤습니다. 근상 무늬목 모양으로 한번 모양을 만들어 보려고 칠판에다가 스케치를 해봤죠. 자, 저런 모양으로 한번 모양을 한번 만들어 가 볼게요. 제 실수로 영상에 오류가 생겨서 도장지 커트하는 장면이 녹화가 안 되었어요. 예, 이 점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삼분의 일 이상 도장지와 가지를, 속가지를 솎아냈죠. 그러면 바로 예, 철사걸이를 해서 수형 교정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커트한 부위에 보호제를 발라줬고요. 먼저 정면을 저 그림에서처럼 정면을 먼저 보고 난 후에 예, 철사걸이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 가지가 많이 위로 솟았으니까 가지를 약간 내려서 밑으로 한번 내려 볼게요. 뒤로 걸어서 네, 쭉 한번 내려봤어요. 오른쪽 가지도 예, 예, 뒤까지도 철사를 걸어서 여기가 너무 밋밋하니까 곡을 좌우로 한 번씩 이렇게 흔들어서 곡을 한번 줘볼게요. 곡이 아까는 이게 밋밋했었는데 한번 우로 한번 좌우로 한번 곡을 한번 줬죠. 자, 그러면 아래 가지부터 장가지를 또 유도해서 펼쳐놔야 되겠죠. 이렇게 뭉쳐져 있던 부분들을 이렇게 가지런히 펼쳐서 펼쳐놔서 철사걸이를 해봅니다. 이렇게 밑으로 처진 가지는 잘라내고요. 복잡하게 가지가 배열된 것들은 하나씩 없애서 헐렁하게 해주고요. 세밀하게 가지에 표현을 해주려면 장가지 전체를 다 걸어야 돼요. 위에서 내려다보면 이런 모양이죠. 가지를 하나 둘 전부 다 다 걸었죠. 부채살처럼 이렇게 펼쳐서 모양이 가지런하게 나왔어요. 이렇게 두면 꽃이 여기서 피죠. 그리고 꽃 진 다음에 여기를 내년에 순치기를 합니다. 순치기 하면 이 안에서 새싹이 나와 가지고 싹이 이 안에서 가지를 받아 가지고 자꾸 풍성하게 가지를 만들면 되겠어요. 이 부분도 마찬가지. 지금 여기가 한 군데 뭉쳐져 있는데 이것을 이렇게 펼쳐서 여기에 가지가 많은 가지 중에 하나를 없앴어요.
이 부분도 남겨진 가지라면 전체적으로 가지를 감아줘서 부채살처럼 꽃눈은 위로 보이게 올라오게, 마찬가지 위에서 내려다 봤을 때 부채살처럼 쫙 펼쳐져서 가지런하게, 이 부분은 좀 솟아있고 양쪽으로 편안하게 물 흐르듯이. 자, 요렇게만 해도 마음이 편안해지는 가지가 만들어졌죠. 뒷가지, 여기 손을 댄 데하고 요 뒷가지가 많이 다르죠. 요것도 이렇게 뭉쳐져 있는 가지 중에 속가지 하나 끊어내고 또 하나 끊어내고, 요것은 요거 두 개는 그냥 두고 요거 요거 두 개, 요거 두 개 걸면 가지런히 부채살처럼 펼쳐주면 되겠네요. 철사, 심어져 있는 철사, 감아져 있는 철사 타고 지나가면서 남의 철사 덩어리를 타넘지 않고 철사 가는 결대로 감아주면 되겠어요.
여기도 마찬가지 부채살처럼 길이가 긴 가지는 살짝 곡을 줘서 밀어 넣으면서 가지 길이를 줄이면서 부채살처럼 놨어요. 자, 편안해 보이죠? 좌우 뒤까지가 끝났어요. 머리만 조금만 더 만져주면 되겠네요. 여기에도 좌가지, 좌측까지, 여기 우측까지, 예, 뒤까지는 지금 두 개 정도 나와 있네요. 두 개 다 쓸 거예요. 머리로 올라갈수록 가지 숫자는 많아지는 게 좋고요. 야, 좌측까지 하나 더 감아볼게요. 좌측으로 표현이 됐죠? 수관 우측까지, 맨 위에 수관 부분이 이 부분이죠. 우측까지 하나, 수관을 머리를 왼쪽으로 돌려서 살짝 낮추기 위해서 곡을 넣어줬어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휘어져 나가게, 중심이 오른쪽으로 쏠리지, 쏠리게 한번 천천히 살펴볼게요. 뒤까지도 잘 놓아져 있고요.
자, 어때요? 저쪽에 스케치한 모습이랑 닮았나요? 자, 오늘 이렇게 봄에 근상봉투를 털어서 뿌리를 배양을 먼저 시키고, 그 다음에 가을 십일월 말경에 도장지를 없애고 모양을 만드는 그런 과정까지 해봤습니다. 오늘은 근상 무늬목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